우리나라 겨울이 예전보다는 지금 많이 따뜻해졌다 이런 얘기들도 많은 것 같은데, 저처럼 추위를 좀 많이 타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잘 체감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냥 겨울 되면 너무 추운 것 같고 집에서 나가기 싫다, 이 생각만 많이 하는 것 같거든요. 근데 겨울이 되면은 특히 많이 문의를 주시는 차량들 중에 좀 저렴한 차를 많이 문의 주시거든요. 그러니까 가격으로 봤을 때는 한 200, 300만 원대? 근데 그 가격대에서 딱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너무 추워서 걸어 다니기는 쉽지가 않고, 그렇다고 겨울을 딱 나기에 너무 비싼 차를 구매하고 싶지도 않다. 그래서 저렴하지만 겨울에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이런 차를 원하시는 것 같은데, 사실 가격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이제 차량의 컨디션은 당연히 안 좋아질 수밖에 없고요. 탈만한 차도 많이 안 나오잖아요. 근데 요즘에 또 그런 문의를 많이 주시는 것 같아서 저희가 최근에 많이 보여드렸던 모델 중에서 가격 최대한 잘 맞춰가지고 지금처럼 추운 겨울날 이제 그만 걸어 다니시고 따뜻하게 차로 이동하실 수 있는 그런 모델을 한번 준비해서 보여드려 볼게요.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요. 저렴한 가격 대비 올 겨울 따뜻하게 보내실 수 있는 쉐보레 말리부라고 하는 중형 세단이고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가격대는 이제 300만 원대예요. 가격은 최대한 낮췄지만 차량의 컨디션이 생각보다 괜찮은 게 1인 신조 모델이었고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그리 많지가 않아요. 1인 신조기 때문에 유지 관리 상태도 깔끔한 모델이고요. 생각보다 안전성도 괜찮고요. 내구성이 좋은 모델이기 때문에 큰 잔고장도 딱히 안 일어나는 모델이에요. 쉐보레 말리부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 2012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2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에서 교환과 판금은 있는 모델인데 저희가 성능지를 통해서 따로 고지를 드리고요. 모두 외판에 해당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주행상 큰 지장을 주지 않는다라고 강조를 드릴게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쉐보레 말리부 2.0 가솔린 LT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차량의 사이즈는 이제 중형급 세단이다 보니까 소나타 K5 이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모델은 전면부 그리고 리어 쪽 전부 다 직선 위주의 디자인을 사용했던 모델이죠. 실제로 안전성도 굉장히 좋았던 모델이고 현재 컨디션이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가격 대비 전면부부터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외관 옵션은 양쪽으로 제논 램프 보실 수 있고 라이트 투명도가 굉장히 깔끔해요. 차량의 바디 컬러는 화이트 바디, 흰색 바디로 준비를 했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한 70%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당장 타이어를 교환하실 필요는 없고요. 추가 옵션 중에 하나가 위쪽에 선루프였죠. 선루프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옵션과 인테리어 딱 보시면은 ambient light 올라가 있다 보니까 등급은 그렇게 낮았던 차량은 아니고 운전하면서 많이 사용하는 옵션은 거의 대부분 들어가 있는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엔진 스타트 버튼은 빠져 있어요. 그래갖고 키를 돌리는 방식의 시동 방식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시트는 가죽 시트 사용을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가 이렇게 순정으로 들어가면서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실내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차량의 사이즈는 중형급 세단이기 때문에 패밀리카까지 소화가 가능할 정도의 사이즈고요. 2열도 시트 관리 상태는 가격 대비 꽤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가 있고 바닥 쪽도 깨끗해요. 2열에서 양 옆으로 보시면은 열선 시트가 양쪽 다 들어가는 모델이고요. 자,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트렁크 사이즈도 그렇게 작지 않아요. 여행용 캐리어는 2개에서 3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요. 어디를 봐도 전반적으로 꽤 깔끔해요. 확실히 1인 신조 모델들이 앞전 차주분이 혼자 유지관리를 해오다 보니까 차량의 컨디션도 좋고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델들도 꽤 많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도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대부분 직선 위주의 디자인으로 좀 단단해 보이는 리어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자, 쉐보레 말리부라고 하는 모델도 한동안은 500만원대에서 매물 가격이 절대 빠지지가 않았었던 모델인데 최근 들어서 매물 가격이 한번 빠지면서 이제는 정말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컨디션 좋은 차량들이 나오거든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주행 성능은 어떻게 보면 좀 평범할 수는 있지만 그 이외에 모든 부분이 가격 대비 사실 성능이 더 뛰어난 모델이기 때문에 겨울에 특히 이제 안전성까지 신경을 써야 되는데 좀 저렴하게 구매해야 된다, 이런 분들이 보시기에 저렴한 비용에 따뜻하게 다니실 수가 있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오토 라이트, ECM 하이패스 룸미러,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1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후방 센서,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11만 197km, 11만 킬로대고요. 자, 아무래도 차량의 매물 가격이 저렴해지다 보면은 차량의 종류를 그렇게 폭넓게 볼 수는 없다 보니까 비슷한 가격대에 비슷한 차량들이 계속 나오는 것 같은데, 저희가 차량은 비슷할지 몰라도 그 가격 안에서 항상 컨디션이 가장 좋은 모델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가격 대비 현재 차량의 컨디션이라든가 내용은 결코 나쁘지 않은 차량으로 보여지고요. 차량 가격은 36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